꽃 한 송이를 바치는 마음, 그 작은 움직임이 어떻게 성불의 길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발화는 그 아무것도 아닌 듯한 순간에 담긴 커다란 진리를 보여줍니다. 부처님께 노래를 올리고 춤을 추고 향을 피우고 꽃을 바치고 심지어는 손을 한번 들어 올려 예배하는 작은 행동조차 모두가 성불의 씨앗이 된다고 말합니다. 오는 세상 무수한 부처님들도 한결같이 법화경을 설하여 헤아릴 수 없는 중생을 건져 성불에 이르게 합니다. 그 가르침은 오직 하나, 형상이 없고 집착이 없는 진실한 법 일승의 길. 모든 중생이 결국 부처가 되는 종자를 깨닫게 하는 법입니다. 왜 여러 가지 다른 법문이 있었을까요? 그것은 사람들이 과거의 업 때문에 탐욕, 집착, 애정의 속박을 쉽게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그들의 근기와 마음 상태에 맞추어 부드럽게 이끌어줄 방편을 사용하셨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이르는 길은 하나, 모두 성불하게 하는 법화경. 이 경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자신의 불성을 깨닫게 됩니다. 작은 예배 하나도 헛되지 않습니다. 그 마음이 쌓여 성불의 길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의 공양입니다.